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남북평화통일을 염원하는 이 노래, 다들 한 번쯤은 불러보셨을 겁니다. 지난주 북한이 공동연락사무소를 재설치하고 정상회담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얼어붙은 남북관계가 개선될지 주목받고 있는데요. 국토 최서남단 진도에서 미래평화통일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6일 오전 제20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진도군협의회 출범식이 행사 참석인원 내에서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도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민주평통 진도군협의회는 지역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자문위원으로 참여해 평화통일에 관한 여론 수렴과 홍보 활동을 바탕으로 대통령을 보좌하고 있는 헌법 자문기관입니다. 이날 제20기 자문위원 위촉장 수여와 임원진 인준, 협의회장 이취임, 올해 하반기 사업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신임 곽규현 협의회장과 자문위원들은 현재 교착 상태인 남북관계의 개선과 발전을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기 민주평통 자문회 진도군 협의회 회장으로 취임한 곽규현입니다. 앞으로 2년 동안 열정을 다해서 민주평통에서 역점을 두고 우리 한반도에 정전을 선언하고 지역의 많은 주민들에게 민주통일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추진토록 그렇게.
민주평통 진도군협의회는 소속 자문위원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탕으로 한반도 평화 정착과 평화통일을 위한 과제와 해법을 모색하고 문재인 정부의 평화통일 구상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앞장설 계획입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